알겠습니다.
회원들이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회원들이 배지를 달고 다닐 수 있게끔 자부심을 갖고 하는 거냐.
예. 예.
그건 아까 그런 것들이 제도적으로 정치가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회원들에게 바, 바라는 것은 그런 것이, 우리가 이제 그, 이, 우리 회원이 사진작가의 입회하면 졸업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 참 잘못된 생각인 겁니다. 사진작가의 협회 입회하면 그때부터 시작이라고 그런 개념을 심어줘야 돼요.
예.
그러려면 사진작가협회 이 뭐 어떤 뭐 전시할 수 있는 공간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진작가협회 그 어떤 아카데미를 만들어 가지고 실제 사진작가협회 회원이 와서 컴퓨터도 배우고 또 아니면 포토샵도 배우고 또 아니면 어떤 장르 사진 뭐 이 풍경 사진이 됐든 뭐 누구가 됐든 어떤 뭐 장노출이 됐든 뭐 흑백이 됐든 그런 장르별로 어떤 교육의 장이 만들어져야 되는 것 같아요. 그것을 그냥 한식으로 그냥 정기적으로 교육 과목을 뭐 분기면 분기, 년이면 년, 뭐 이 그렇게 교육 과목을 설정을 해갖고 그걸 정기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교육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. 물론 거기에는 경비도 많이 들어갈 겁니다. 왜냐하면 강사들을 또 그 강사가 꼭 사진작가협회 강사가 아니고 외부 강사 모셔다가 거기에서 새로운 장르의 그 어떤 시대 흐름을 읽어야 되고 시대 흐름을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 너무 단절돼 있는데 그렇게 한다 그러면 우리 사진작가들이 아마 좀 더 새로운 그 어떤 이 눈으로 시각으로 이 사진계를 볼 수 있고 또 우리가 그런 것, 그런 것들을 사진계에 접목을 시켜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제도적 장치를 빨리 만들 수 있도록 하려면 재정이 튼튼해야죠.
예.
그래서 이제 그 재정을 어떻게 만들 거냐. 예. 빨리 규정 고쳐가지고 우리가 관련 사업을 할 때는 사업을 할 수 있게끔 우리 목적 사업에 맞는 것들 사업을 수 있는 규정을 고쳐가지고라도 그 어떤 관공서 지원을 받아내고 또 이 어떤 면에서는 재계 지원도 받아내고 광고도 만들게 하고 또 그 사람들의 후원도 받고 이렇게 해서 사진작가가 우선 활주해 나가야 이 그런 그 이 사업을 전개를 할 수 있고 그렇지 않겠습니까?
예.
그래서 제가 제일 가장 든 역점은 회원들에게 뭘 바라는 것보다 우리가 사진작가협회가 할 수 있는 걸 먼저 찾겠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 우리 김 사장님 한번 뭐 하실 말씀.
이 우리가 그 지방에 가면 그 동네 청년회의소도 있고 뭐 시 단위 군 단위 청년회의소도 있고 무슨 이 자생단체들이 시에 협력단체, 경찰, 뭐 세무 이런 데 협력단체 많이. 웬만한 데는 다 뭐 로타리 클럽, 라이온스 클럽.
전부 다 불이웃돕기를 하는 그 뭐 모임이 만들어진다든지 아니면 장학금을 주는 그런 단체를 만들어야지 학생들에게 그런 거 있는데 이 큰 단체가 그런 조직이 하나도 없어요.
예.
말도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우선 아까 말씀드렸지 첫째는 뭐 장학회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좀 더 키워가지고 교육지원도 회원들에 대한 교육지원도고 뭐 단체 이름이 처음에는 장학회라고 만들어진다. 그 다음에 좀 더 올라가면 회원 뭐 이 후원회라든지 말이지 이렇게 무슨 이름을 적정한 이름을 붙여가지고 장학회뿐만 아니고 회원을 교육하고 재교육하고 이 어떤 후생 쪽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우선 뭐 늘 말씀드렸지만 제가 적은 돈이지만 우선 일억 정도만 내놓고 그걸 가지고 예, 식도를 만들어 그걸 키워서 살찌워서 나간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우리가 충분히 우리가 회원들한테 어떤 혜택을 줄 수 있는 장치가 되지 않겠냐.
예.
아까 아카데미를 한다고 그랬는데 그것도 자금이 있어야 되거든요.
그렇죠.
그런 거. 그 다음에 동아리를 갖다가 육성한다. 그것도 자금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걸 키워나가야 됩니다.
예.
그래서 사업화도 해야 되지만 그런 그 이 사회 내에 후원할 수 있는 그 조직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이 우리 회원들에게 골고루 혜택이 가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.
예.
아유, 감사합니다. 한 말씀. 예.
네. 저 미술인의 날에는 그 조직위원장을 정세균 국회의장이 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분이 와서 직접 챙기면서 앞으로 미술인들 지원하는 것을 적극 검토를 해서 뭐 해보겠다 뭐 이런 하여간 뭐 약속도 하시고 굉장히 부럽더라고요.
아, 예, 예. 예, 예.
그 사진작가협회는 이제 그런 게 좀 미진한데 앞으로 그 정치라든가 더, 즉 외부와 대외적인 어떤 전략적인 방안 가지고 계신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 예. 우선 그 이 사진작가협회가 첫째는 재정이고 위상 확립이 두, 가, 두 가지가 앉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관계하고 관계를 갖다가 아주 좋게 만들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또 정계하고도 관계가 좋아져야 돼요.
그럼요.
그러다 보면 재계하고도 연락이 될 거 아닙니까?
예.
연결돼서 그런 것들을 사진작가협회 이사장이 가장 발벗고 나서서 뛰어야 할 부분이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.
그리고 아까 미술이나 말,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는 그 사진작가협회 사진의 날이 있답니다. 그러나 그 유명무실한 겁니다. 실질적으로 이 어떤 면에서는 그 자꾸 오신 그 이 사진 일 세대 분들을 기리고, 두 번째는 그 원로 작가님들의 그 공적이 있는 분들은 그, 그분들에 대해서 예우를 하고, 예, 공적을 취하고, 그 다음에 현재 사진 작가들도 그 혁혁한 그 사진 활동을 해서 혁혁한 공을 세운 그런 분들이라든지, 또 단체를 이끌면서 지혜라든지 우수한 그 어떤 그 공을 세운 분들을 그날 그 다 함께 모여서 축제의 날을 벌려가지고 그렇게 그분들 치하하고 공로를 예울 수 있는, 그러니까 그 기존에 있던 뭐 사진 창립일 이런 것보다는 좀 더 그 많은 뭐 꽃피는 봄날 좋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그런 그 이 사진의 날을 꼭 저는 새로 만들어서 정상적으로 우리의 그 어떤 이 잔치 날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그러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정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지금 현재 사회 재정이 이렇게 오는데 가장 중요한 게 재정 확보입니다.
예.
재정 확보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빨리 규정을 고쳐가지고 우리가 관련된 사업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만들고, 그렇게 해야 지원을 받더라도 그 돈을 갖다가 우리가 사협의 여러 가지 그 조직에 이 분배해서 사용하고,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 장학회라든지 뭐 아니면 사협의 그 어떤 이 뭐 그 이름은 좀 더 연구를 해봐야겠습니다만 사협 이 뭐 교육 뭐 이 지원회라든지 말이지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라도 그거 키워 나가야 됩니다. 그래서 그것들 외부 후원도 받고 또 우리 사업 후원도 받고, 그리고 뭐 내부적으로 뭐 얼마나 그걸 협조를 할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있으리라고 봅니다. 많은 그 재력가들도 있으니까요. 그렇게 해서 그걸 정말 풍성하게 만든다 그러면 이 좋은 그 이 막 예우를 그런 분들 예우하고 대우하고 잔치를 만들 수 있는, 그리고 그러다 보면 이제 좀 더 이게 위상이 커진다 그러면 좋은 분들 모셔서 저희 사진작가협회 위상을, 아까 이거 미술협회 참 대단히 좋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요. 좋은 예입니다만 그런 게 따라가도록 노력을 해야죠.
예.
남이 한 거, 이 나는 다른 방향으로 가겠다, 남이 한 거 잘한 거 있으면 따라가야 됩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자료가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이번에 그 우리 뭐 kimgajoong 선생님께서 몇 가지 <coughs>
과거에 비해 가지고 요즘 뭐 사진작가협회가 많이 변화가 일어난 걸로 눈에 보여요. 저도 뭐 입회한 계기가 그런 것들이 이제 다 가만히 됐겠죠.
예.
예를 들어서 어, 예, 과거에 비해 가지고 서울시 사진축제 같은 게 서울 시민들과 함께하는, 벌써 말 자체가 옛날에는 이제 사진인들만의 단 어떤 행사거나 그러던 것들이 대외적으로 예, 시민들한테 실질적인 도움되고 국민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, 꼭 사진작가한테만 뭐 아니라 이런 대외적인 방안들이 잘 진행이 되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바람직하게 잘 가고 있다.
아, 물론 그렇죠. 그러겠지. 예. 사진작가협회 들어있는 사진이. Thank you. 그렇죠. 그러니까 앞으로 그 왜냐면 가장 시각이 넓은 분이니까 조언을 많이 해줘야 돼요.
예.
그래서, 그래서 제가 그 어떤 물론 그 조언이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저한테 굉장히 자극적인 말씀이 많았어. 그래서 난 그 점 참 고맙게 생각을 해요.
예. 그래서 이번에 아마, 어, 많은 분들이 이사장님한테 표를 이렇게, 어, 합친 이유도 그러한 실질적인 사진작가협회, 협회의 어떤 발전적인 방향 이런 것들이 바람직하다고 봤으니까 더 이렇게 발전시켜 달라는 그런 의미로 <laughs> 표를 그,
네. 그래서 난 정말 우리 작가협회 회원들이 나 이거 사진작가협회 회원이하고 빠찌 달는 그 옛날에 자랑스럽게 달고 다녔거든요.
예.
나도 한 삼십 년 전에 달고 다녔어요. 근데 그걸 달고 다닐 수 있도록 그 생각해야 하는데 지금 한 가지 이제 이런 거 있어요.
예, 예.
에, 좀 더 이제 우리가 중기를 모아야, 나는 항상 내가 혼자 독단적으로 하는 건 난 생각이 그렇다는 얘기고, 중기를 모아야 된다는 것이 지금 사진작가협회 들어오기가 너무 어렵다는 사람도 있고 너무 쉽게 들어온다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쫄병이나 예를 들어서 왜 새로 들어온 신진이나 오십 년, 삼십 년 된 사람 똑같아, 회원. 근데 그것도 어떤 사람들은 조금 더 방법을 찾아서 레벨화 시켜야지 사진인들이 사진 공부를 할 거 아니냐. 입회하고 나면 그 다음에 점수를 안 따도 확 문제가 없거든. 입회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뭔가 등급이 있어요. 지금 뭐 추대 작가, 추천 작가 있듯이 다른 데 외국 가면 뭐 실버 작가, 뭐 이 골드 작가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그 어떤 그 타이틀을 달 수 있는 그런 장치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가서는 사진작가협회, 외국에서는 사진작가, 사진가 하면은요, 어디 가든지 대환영이고 무료 개방이고 거기 가서 아무 시간이나 들어갈 수 있는데 한국 사진작가협회 회원이 어디에 국립공원도 못 들어가요. 그게 말이 안 되지. 그럼 기자증이나 있으면 어떻게 들어갈까 말까 하는 거예요. 네. 기자증이 있어야. 근데 그런 것도 좀 위상을 올려갖고 어떤 이 뭐 지금 우리 보도문과위원회가 있긴 있지만은 그것이 그 실질적으로 어떤 면에서는 사협의 어떤 발전을 줄 수 있는 그런 그 또 자부심을 갖고 그런 데 가서 대우받을 수 있는 그것도 만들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.
맞습니다.
예.
예.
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아이디어를 많이 주시고 어떻게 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저 우리 저 뭐냐 음, 그 사진방송도 보면 사진방송 기자들은 그래도 상당히 좀 자유롭게 다닐 겁니다.
예.
예. 근데 그 사진방송의 사진방송은 사진방송의 별도 단체니까 그 단체의 기자는 그렇지만 사진작가협회도 어떤 식이 됐든지 사진작가협회 어떤 레벨에 있는 사람들 또 아니면 뭐 이 그런 사람들이 그런 그 이 그 어떤 뭐 신문증에 표시가 될 수 있는 그런 제도 장치들을 만들어서 그게 제일 첫째 위상을 올려야 되는 거예요.
예.
예, 만 이천 명 회원이 아무나 국립공원 막 들어가게 만들어서는 안 되겠죠.
예.
그러나 어느 레벨에 들어가면 그런 것들이 예우받을 수 있는 문광부고 뭐 연결하든지 뭐 어디 뭐, 뭐 무슨 저 기자는 어디 그것도 문광부 소속 아닙니까?
예.
그 어떤 연결을 해서라든지 그런 것들을 만들어야죠. 그런 것도 이제 우리가 좀 머리를 좀 중기를 모아 봅시다.
예.
도와주시면 내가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볼게요.
정말 감사합니다. 많이 기대됩니다. <laughs> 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그래서 이제.